요즘 번호나 단어가 자꾸 생각 안 나시나요? 걷다가 잠깐 휘청한 적 있으신가요? 감정이 들쭉날쭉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신가요? 40년 경력의 신경과 전문의 한서준 박사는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뇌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는 어제까진 괜찮았어요 하며 실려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1분, 이 한 스푼 루틴만으로 뇌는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구구튼튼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뇌를 지켜주세요. 며칠 전 병원 대기실에서 중년 부부를 봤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손을 꼭 잡고 있었고 남편은 고개를 약간 기울인 채 어렵게 단어를 찾고 있었어요. 혀가 꼬여요. 손이 말을 안 들어요. 한서준 의사 선생님은 단호했습니다. 이건 노화가 아닙니다. 무증상 뇌경색의 신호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동안 저도 그랬거든요. 말이 잘 안 나올 때 피곤해서 그래. 어지러울 때 잠을 덜 잤나 봐. 그렇게 합리화하며 신호를 외면했죠. 하지만 알고 보니 그건 뇌가 보내는 SOS였던 겁니다. 무증상 뇌경색 이름은 낯설지만 그 안에 숨은 뜻은 간단합니다. 뇌의 일부의 혈류가 잠깐 끊기면서 작은 세포들이 조용히 죽어가는 상태. 증상은 거의 없지만 그 손상은 누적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조용한 누적이 폭발로 변하죠. 말이 안 나오고 한쪽 팔이 움직이지 않고 얼굴이 한쪽으로 쏠리며 삶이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문제는 그 전조가 너무 평범하다는 겁니다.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 계단에서 중심을 잃는다. 감정이 쉽게 흔들린다. 모두 뇌의 경고인데 우린 그냥 나이 탓이라 넘깁니다. 그때가 바로 골든타임이에요. 뇌는 피가 끊긴 지 몇 분 안에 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10분이면 기억이 흐려지고 30분이면 말이 느려지며 1시간이면 뇌의 일부가 영영 잠듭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루는 회사 회의 중이었어요. 간단한 단어 하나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제게 쏠렸고 저는 멍하게 서 있었죠. 그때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이게 뭐지? 싶었습니다. 그날 이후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무증상 뇌경색 초기. 그때 깨달았어요. 건강은 조용히 무너지고 경고음은 우리가 듣지 않을 뿐이라는 걸요. 이야기를 듣던 의사 한서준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혈관은 나이가 아닙니다. 핵심은 습관이에요. 그 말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습관이 뇌를 지키는 약, 예방이 최고의 보험이라는 걸 그제야 이해했죠. 그래서 저는 바꿨습니다. 늦은 야식 대신 따뜻한 물 한 컵, 짠 음식 대신 싱거운 반찬, 그리고 아침마다 한 스푼 루틴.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 뇌에게 주는 하루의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우리의 무관심 속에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쌓여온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예방도 작은 것부터 시작됩니다. 깜빡임을 무시하지 않고 피곤을 핑계로 넘기지 않고 하루 한 번이라도 뇌에게 시간을 주는 것, 그게 바로 회복의 첫걸음이에요. 오늘 영상을 들으셨다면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예방은 조용하지만 결과는 극적이다. 내일의 나를 지키는 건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오늘의 사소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속에는 매일 쉬지 않고 돌아가는 비밀 공장이 있습니다. 이 공장은 피를 만들고 운반하고 세포에게 에너지를 전달하죠. 그런데 어느 날 이 공장의 생산 라인이 뒤틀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결과물이 쌓입니다. 그게 바로 막힘입니다. 혈관은 단순한 통로가 아닙니다. 그건 생명의 파이프라인이에요. 심장에서 밀어낸 피가 이 좁고 복잡한 길을 지나 뇌로 향합니다. 하지만 길 위에 찌꺼기와 지방이 쌓이면 어떨까요? 트럭이 지나가던 고속도로에 갑자기 모래주머니가 떨어진 셈이죠. 처음엔 조금 흔들리겠지만 계속 쌓이면 결국 길이 막힙니다. 저는 이걸 막힘의 비밀 공장이라 부릅니다. 이 공장은 매일같이 작동합니다. 기름진 식사 한 번, 늦은 밤 치킨 한 조각, 운동 대신 리모컨을 들었던 그 순간 모든 게 공장의 재료가 됩니다. 이 공장은 세 가지 주요 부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지방 생산부. 둘째, 찌꺼기 적층부. 셋째, 염증 반응부. 이 셋이 힘을 합치면 결과는 단 하나, 혈관의 막힘. 지방 생산부는 주로 식탁에서 일을 시작합니다. 기름에 반짝이는 음식, 소금이 잔뜩 묻은 반찬, 달콤한 음료수 한 잔. 그 모든 게 혈관 속으로 들어가면 세포 사이를 떠다니는 작은 기름 덩어리가 됩니다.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지방이죠. 다음으로 찌꺼기 적층부가 움직입니다. 혈관 벽에 달라붙은 이 지방들이 시간이 지나면 굳어지고 혈관을 좁히는 플라크로 변합니다. 좁아진 통로를 피가 지나가려면 더 큰 압력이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고혈압입니다. 마지막으로 염증 반응부가 등장합니다. 몸은 이 막힘을 침입자로 인식하고 백혈구를 보내 싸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싸움이 반복되면 혈관벽이 더 손상되고 더 약해집니다. 결국 뇌경색 예고편이 완성되는 거죠. 저도 그랬습니다. 혈압이 조금 높아졌을 때 괜찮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당 수치가 살짝 오른 날 스트레스 때문이야 하고 무시했죠. 하지만 그 작은 무시들이 쌓여 제 몸속의 비밀 공장을 더 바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공장은 단 한 가지 이유로 폭주합니다. 관리자가 자리를 비웠기 때문이에요. 그 관리자가 바로 나입니다. 우리가 식탁 앞에 앉을 때 공장은 우리 손끝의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방이 들어오면 생산 시작, 섬유질이 들어오면 청소 모드. 매번 다른 버튼을 누르는 건 바로 우리예요. 여러분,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 셋은 뇌경색의 예고편입니다. 몸은 이미 시나리오를 쓰고 있고 우리가 선택하지 않으면 결말은 정해집니다. 혈압이 오르는 건 단순히 수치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건 혈관 속에서 벌어지는 긴급 상황 보고서예요. 당이 높다는 건 피가 끈적해지고 있다는 뜻, 지방이 많다는 건 벽이 좁아지고 있다는 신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면 뇌로 가는 혈류는 언제든 차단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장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꿀 수는 있죠. 그 시작은 예방의 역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미 늦었어. 약 먹어야지. 하지만 진짜 빠른 한 수는 약보다 먼저 오는 것, 바로 예방입니다. 예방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식단, 매일의 한 스푼, 그게 바로 혈관을 청소하는 리셋 버튼이에요. 제가 경험으로 배운 게 있습니다. 약은 증상을 고치지만 습관은 원인을 끊습니다. 의사 한서준 선생님도 이런 말을 했어요. 혈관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의 기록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은 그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어제 먹은 음식, 오늘의 스트레스, 운동의 유무까지 전부요. 그 기록에 깨끗한 혈관이라는 한 줄을 남기려면 지금부터라도 공장의 원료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서 저는 여러분께 그 해답을 전하려 합니다.
약보다 빠른 한 수 예방의 역설. 아프기 전에 지키는 식단, 그리고 실제로 지표가 바뀐 3개월의 변화. 혈관은 복구됩니다. 단 지금 시작한다면요. 사람들은 아프면 병원에 갑니다. 수치를 보고 약을 받고 안심합니다. 하지만 그건 회복이 아니라 뒤늦은 수습일 때가 많습니다. 진짜 빠른 한 수는 약이 아니라 예방이에요. 아프기 전에, 막히기 전에, 몸이 신호를 보내기 전에 움직이는 것. 그게 가장 싸고 가장 확실한 치료입니다. 예전에 병원에서 한 장면을 봤습니다. 혈압약을 5년째 복용 중인 61세 김진현이 있었죠. 김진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 먹는데 왜 자꾸 수치가 오르죠? 의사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약은 수치를 잡을 뿐 습관을 바꾸진 않아요. 그 한마디가 마음에 박혔습니다. 약은 잠시, 습관은 영원이란 말. 그날 이후 저는 제 식탁을 다시 봤습니다. 매운 음식, 짠 반찬, 늦은 야식, 그 모든 게 혈관의 적이었죠. 그동안 약에 의지하며 안심했지만 정작 원인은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때 의사 한서준 선생님이 새로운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뇌경색 위험군 중 30명을 모아 3개월 식습관 실천 프로그램을 진행한 겁니다. 하루 3끼 기름기 줄이고 소금 섭취를 반으로 식후 30분 산책을 일상화. 그리고 하루 한 스푼 루틴을 더했습니다. 생강가루, 아로니아, 강황. 이 세 가지를 각각 12지씩 꾸준히. 3개월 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압 평균이 15 내려갔고 LDL 콜레스테롤은 평균 23% 감소. 당 수치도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졌다, 손끝이 따뜻해졌다는 변화가 공통적으로 나왔죠. 습관이 약보다 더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오늘의 주제, 예방의 역설입니다. 사람들은 예방을 귀찮은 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귀찮음을 견딘 사람만이 후회를 피합니다. 우리는 늘 늦게 깨닫습니다. 건강은 무너진 뒤에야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그래서 저는 오늘도 아침마다 물 한 컵으로 시작합니다. 몸을 깨우는 첫 의식이에요. 그 다음엔 두유 한 잔, 그리고 브로콜리 스무디 한 잔. 그 세 가지가 제 혈관을 매일 청소해 줍니다. 제가 이 루틴을 만들게 된 계기는 아주 단순했어요. 회사 동료 중 한 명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단 10초 만에 말이 끊기고 눈빛이 흐려졌죠. 그 사람은 결국 반년을 재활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그의 아내는 제게 말했어요. 그날 아침에도 멀쩡했어요. 커피 마시며 웃었는데 갑자기 그렇게 됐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자. 예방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 1분이면 충분합니다. 찐 생강가루 1스푼, 보랏빛 아로니아 1스푼, 노란 강황가루 1스푼. 이 세 가지가 하루에 혈관 엔진을 돌려줍니다. 생강의 쇼가올 성분은 혈류를 확장시켜 피의 흐름을 도와주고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은 혈관 벽을 코팅하듯 보호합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염증을 잠재우죠. 이 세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관은 막힘에서 순환으로 바뀝니다. 약처럼 즉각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몸이 먼저 알려줍니다. 손끝의 온도, 머리의 맑음, 그리고 다시 느껴지는 활력으로요. 여러분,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습관의 약이에요. 몸은 매일 같은 리듬을 기억합니다. 아침에 한 스푼을 넣어주면 그 리듬이 건강의 패턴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은 괜찮으니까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병은 그렇게 찾아옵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리고 한순간에 모든 걸 바꿔놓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선택의 시간입니다. 약을 기다릴 건가요? 아니면 습관을 시작할 건가요? 저는 한 가지 확신이 생겼습니다. 예방은 가장 강한 치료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라 하루 한 스푼입니다. 오늘 당신의 식탁 위에 그 한 스푼이 놓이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당신 뇌의 보험이자 당신 가족의 안심이 될 겁니다. 그 사람은 늘 새벽을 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55세 회사원, 이름은 이정태 아버지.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등산광이었죠. 새벽 5시, 늘 같은 시간. 등산화 끈을 단단히 묶고 손에는 늘 보온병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속엔 커피가 아닌 따뜻한 생강차가 들어 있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마음이 맑아져요. 숨이 차오르면서 사는 게 정리되는 기분이랄까? 그런데 그 평온한 새벽이 어느 날 갑자기 멈췄습니다. 첫 번째 쓰러짐은 가파른 오르막에서였습니다. 함께 산에 오르던 친구가 뒤돌아보니 이정태 아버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죠. 괜찮아, 잠깐 어지러워서 그래. 그는 웃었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에서는 일과성 허혈 발작 TIA라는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쉽게 말해 뇌경색의 전조 증상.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해요. 그는 약을 처방받고 며칠 푹 쉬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죠. 이젠 괜찮아. 다시 산에 가야지. 두 번째 쓰러짐은 단 한 달 뒤였습니다. 그날도 새벽이었어요. 부인은 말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일찍 일어났어요. 운동복을 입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문 앞에서 툭 하고 쓰러졌어요. 시간은 새벽 4시 48분. 그때부터 뇌의 시계가 멈췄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땐 이미 오른쪽 팔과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말도 흐릿했습니다. 의사는 다시 말했죠. 이번엔 본편이 시작됐습니다. 그의 가족은 그날 이후 모든 일상을 다시 써야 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재활 병원으로 향했고 아들은 학교를 마치면 병실로 달려왔습니다. 처음엔 희망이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살짝 움직였을 때 가족은 울었습니다. 하지만 회복은 길고 더뎠습니다. 그는 자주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병원 말 좀 들을걸? 한 달만 더 조심했어도. 그의 새벽은 이제 병실의 작은 창으로 바뀌었습니다. 산 대신 벽을 바라보며 그는 여전히 새벽마다 하늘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한서준 의사는 그를 볼 때마다 이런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정태 아버지의 병은 갑자기 생긴 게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조용히 쌓여온 결과예요. 그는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10년 전부터 높았던 혈압, 조금씩 올라가던 당 수치, 가끔 어지럽다며 쉬던 날들. 그 모든 게 다 예고였던 겁니다. 그의 가족은 예방의 진짜 의미를 배웠습니다. 병이 오기 전엔 누구도 그 말을 믿지 않지만 막상 병이 오고 나면 그 말만 남는다는 걸요. 아내는 그 뒤로 매일 식탁 위에 작은 유리병을 올려두었습니다. 거기엔 생강가루, 아로니아, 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남편이 깨어나길 기다리며 그는 매일 그 가루를 섞은 두유를 만들었죠. 그건 습관의 기도였습니다. 3달 후 이정태 아버지는 처음으로 다시 한 발자국을 떼었습니다. 왼쪽 다리였지만 그 한 걸음은 기적이었죠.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는 손을 떨며 말했습니다. 나 다시 산에 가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은 의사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럼 그 산을 위해 오늘도 한 걸음 연습합시다. 그의 가족은 매일 새벽 병실 복도를 걸었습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온 가족의 기도가 되었죠. 그를 통해 저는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예방은 생명을 미리 되찾는 일이라는 걸요. 그는 아직 완전히 회복하지 않았지만 그의 가족은 변했습니다.
아침마다 한 스푼 루틴을 챙기고 짠 음식 대신 과일과 견과를 두었죠. 가장 단순한 변화가 가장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그들은 몸으로 배웠습니다. 이제 그의 새벽은 달라졌습니다. 산 대신 거실 창가에서 천천히 스트레칭을 합니다. 다시 한 걸음, 다시 한 모금. 그게 그의 하루 시작 인사입니다. 그는 아직도 말이 느리지만 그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게 기적이에요. 그 기적은 아프기 전에 시작됐어야 했어요. 여러분, 이정태 아버지의 새벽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걷고 있습니다. 조금 느리지만 꾸준하게. 그의 걸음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예방을 시작했나요? 예방은 병을 막는 게 아니라 시간을 되돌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병원 복도 끝 창가에는 항상 조용히 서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흰 가운 위로 쏟아지는 아침 햇살, 그의 이름은 한서준. 누군가에겐 의사였고 누군가에겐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수십 명의 환자를 만났습니다. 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그 끝에서 찾아오는 뇌경색. 그는 수없이 같은 말들을 들었습니다. 나 그렇게 심한 줄 몰랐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때마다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병을 치료하러 오는 순간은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그의 고민은 그날로 시작됐습니다. 이정태 아버지의 차트 앞에서였죠. 두 번의 쓰러짐, 긴 재활, 그리고 남겨진 가족의 눈빛. 그는 차트를 덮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약으로 끝낼 일이 아니다. 그날 밤 한서준은 병원 당직실에서 혼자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새 문서를 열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적혀 있었죠. 습관이 처방이다. 그는 스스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의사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 하루 한 끼 기름진 음식을 끊고 밤 11시 이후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 스푼 루틴을 자신의 처방으로 삼았습니다. 첫 달 그는 힘들었습니다. 커피를 줄이니 머리가 무겁고 단 음식을 참으니 입이 심심했죠. 하지만 둘째 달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혈압이 20 내려가고 피부톤이 밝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 몸이 들려주는 진짜 데이터다. 그는 이후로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은 시작일 뿐이에요. 끝은 당신의 습관입니다. 실제 병원에선 그가 만든 3개월 습관 실천군이 생겼습니다. 의사와 환자가 함께하는 루틴, 생강가루, 아로니아, 강황, 그리고 아침에 한 컵 물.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개월 만에 수치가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 무엇보다 삶의 리듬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약보다 더 빠른 처방, 그건 바로 습관입니다. 그의 결심은 병원 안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의사로서의 신념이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믿음이었죠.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뇌혈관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먹는 것, 움직이는 것, 그 두 가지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생강가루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한서준 의사는 여전히 그 병원에 있습니다. 그의 진료실엔 약 대신 루틴 노트가 놓여 있습니다. 거기엔 환자들의 이름과 함께 짧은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김하루 물 한 컵 시작. 박강황밥 10초 루틴 성공. 이정태 아버지 오늘도 걷기 300걸음. 한서준 의사는 말합니다. 이건 의학이 아니라 기록이에요. 삶의 복구 기록. 이정태 아버지를 보면 한 가지 확신이 생깁니다. 병은 결국 습관이 만든 그림자, 그리고 회복은 습관이 되돌리는 빛이라는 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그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혈관은 지금도 당신의 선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이 내일의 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선택을 하세요. 오늘부터 하루 한 스푼, 그리고 한 걸음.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구구튼튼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이 채널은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예방의 연대기입니다.